구약과 신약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육십육 권의 딱 절반이 삼십삼 권이죠. 그런데 절반 삼십삼 권의 이름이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아, 성경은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그냥 성경에 권수의 이름을 지었구나. 대단히 많은 이름이 지어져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구약에서 이제 이십삼 명의 이름이, 신약에서 열 명의 이름이, 사람의 이름이 권수, 성경 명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십삼 명의 이름 가운데 유일하게 여성의 이름이 성경의 명칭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오늘 말씀을 전할 룻입니다. 그래서 룻이 차지하는 그 위치, 룻기가 차지하는 위치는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룻기가 특별한가? 룻은 여성으로서 성경 권수의 이름을, 한 권의 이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특징. 또 하나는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이 여인이. 나머지 남성들 삼십이 명의 남성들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유태인들이에요. 예, 유태인들. 유태인들인데 특별하게 이방 여인이 성경의 권수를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특징 중에 특징입니다. 세 번째, 룻기의 특징은 효의 사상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성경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버이 주일 하면 그냥 여성 하면 룻 하고 떠올라 버린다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이방 여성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놀라웁게 기록이 되어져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을 보시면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자, 보아스는 어떤 인물인가 하는 것이 룻기 일 장 이하를 우리가 이제 읽어보시면 이 룻이 어떻게 보아스를 만났는가 하는 말씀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룻기의 시대상의 배경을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룻기는 암흑기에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룻기가 한 비씨 천백 년, 기원전 천백 년쯤 되니까 한 삼천삼백 년 전쯤 음, 이제 인물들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이와 같은 시대에 암흑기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암흑기를 어떤 시대를 암흑기라고 하는가? 사사시대를 암흑기라고 그래요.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시면, 여호수아를 보시면 여호수아가 죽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 세대가 일어나기를 시작을 해요. 여호수아와 그 당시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사람들이 다 죽어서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엇을 섬깁니까? 우상을 섬기지요. 그러면 이제 성경에서 가장 먼저 사람 이름이 성경 권수의 명칭으로 등장하는 인물 제일 호가 여호수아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호가 누군가? 여성인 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무엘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 시대를 보시라고요. 여호수아, 룻기, 사무엘. 이 시대가 이제 여호수아가 죽자마자 암흑기가 접어들어요. 이것이 사사기 시대고 룻이 등장하는 이와 같은 시대예요. 그리고 사무엘까지를 마지막 사사를 사무엘로 지칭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러한 시대의 사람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하나님을 멀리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매를 맞는 거죠. 매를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통치자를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한 지파에서 뽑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를 계속 세워서 사사시대가 열려져요. 그리고 나서 사사시대가 지나니까 사무엘 시대가 다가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의 모든 피조계를 통치하는 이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제쳐놓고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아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우상을 따라 살고자 하는 사울을 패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선정을 하죠. 그러면 아브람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펼쳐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다윗을 탄생하는데 공을 세웠던 여인이 있는데 이방 여인 룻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여호수아가 죽자 하나님을 찾고 경배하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시대는 암흑기로 들었으며 그리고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때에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이제 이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베들레헴 어떤 사람인가 하고 이 절에 룻기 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유다 사람이요 베들레헴 사람이고 에브랏 사람이다. 아주 구체화 시켜놨어요. 유다 지파 사람이고 베들레헴 사람이고 베들레헴 가운데서도 에브랏 사람이라는 거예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유다 사람이다. 베들레헴 사람이다. 그러니까 정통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 알 수가 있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였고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말론과 기론이라고 하는 두 아들을 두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기근이 드니까 이제 이 가족 두 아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는가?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압 하면 어떤 계통의 사람인가? 오늘 본문은 롯인데, 아 죄송합니다. 룻인데, 롯이라고 하는 남성이 있죠. 창세기 십구 장에 등장하는, 예, 아브라함의 조카죠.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 땅에서 탈출을 해서 조그만 소알이라고 하는 산으로 도망을 갈 때 두 딸과 함께 도망을 나오죠. 그래서 구원받은 이가, 소돔에서 구원을 받은 이가 롯과 두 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큰 딸하고 작은 딸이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세상에는 남자가 없는 거예요. 누구밖에 없는가? 자기 아버지밖에 없어요. 착각이죠. 이 당시 사람들은 있었어요. 근데 착각한 거예요. 예. 소돔 땅에서 나온 사람은 자기들밖에 없었으니까 아, 인류를 번성을, 번식을 시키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큰딸이 첫날 밤, 다음 날 둘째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동침을 해서 자녀들이 태어나죠. 그래서 첫째 딸에게 태어났던 인물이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모압이에요. 모압. 그러니까 룻과 롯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어디에서 살고 있었는가? 롯의 후예들이 살고 있는 모압 땅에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곳에, 이곳에 누가 이주를 했는가? 엘리멜렉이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두 자녀를 데리고 아들을 데리고 이주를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결혼을 시켰기 때문에 여성들이 없잖아요. 여성들이 없으니까 무슨 결혼을 하는가? 이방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방 결혼을 해서 이제 첫째 며느리 오르바와 둘째 며느리 룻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도착해서 모압 땅에서 엘리멜렉이 죽어버리니까 누구만 남았어요? 나오미가 과부로 남는 거죠. 그래서 두 아들이 여기서 또 죽어요. 그러니까 며느리 둘과 시어머니 나오미가 남아서 세 과부가 남게 됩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났어요. 남편이 죽고 한 십 년쯤 지나서 두 아들이 죽고 그러던 찰나 모압 지방에서 소식이 들려오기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돌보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해서 이제 베들레헴 땅에 양식이 있게 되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나오미가 생각을 하기를 내가 모압 땅에서 사는 것보다는 내 고국 땅에 가서 이제 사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르바와 룻 두 며느리를 모압 땅에서 데리고 나와요. 이제 길을 가다가, 길을 걸어가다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들이 죽은 자와 산 자를 선대했다. 죽은 자 누굽니까? 시아버지와 두 남편을 잘 선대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비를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도 잘했고 죽은 자들에게도 잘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우리는 이 두 며느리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이방 여인이었던 두 며느리들은 어떤 인물이었는가? 효녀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며느리로서. 그러니까 존귀한 며느리들이에요. 이방 여인들이었지만 죽은 자에게도 잘했고 살아있는 시어머니에게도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선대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받기를 원하노라. 우리말 성경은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원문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 안식처를 찾기를 원한다. 네. 남편의 집에서 안식처를 찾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제 내 아들은 죽었으니 재혼을 해서 새로운 남편의 집에서 안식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제 시어머니의 입맞춤, 사랑하는 며느리들에게 입을 맞춰줘요. 이건 헤어지는 인사예요. 그러나 룻은 어떻게 했습니까? 시어머니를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을 쫓아 따라갔다는 거예요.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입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시기를, 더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이 굳은 결심을 시어머니 나오미가, 아, 며느리가 이런 굳은 결심을 하는구나, 그래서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이제 베들레헴에 도착을 해요. 여기서 누구를 만나게 되는가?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 지방에서 온 이 여인이 일을 했는데 어느 밭에 하나님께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으셨는가? 보아스 밭에 일을 하도록 준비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어? 소녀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여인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소녀가 누구냐고 사환들에게 물으니까 나오미하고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소녀라고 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보아스가 이 소녀에게 이렇게 룻에게 말씀을 합니다. 베는 자들을 따라서 이삭을 줍게 해달라고 룻이 이야기를 했는데 밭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 밭만 바라보라. 베는 자들의 밭만 바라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 밭 외에 다른 밭을 쳐다보지 말라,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 목이 마르거든 물을 떠다 놓은 그 물을 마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때 이 소녀인 룻이 보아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방 여인이 나를 당신이 어찌 은혜 베푸시고 돌보시나이까. 이 은혜를 베푼다고 하는 이 말씀이 원문에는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은 당신의 눈들에서 나를 주목하시나이까. 이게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주목하시고 바라봐 주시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우리를 쳐다봐 주시는 것, 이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는 어떤 인물인가? 엘리멜렉 친척 중에서, 친척 중에서 유력한 자라고 우리말 성경에 번역이 돼 있어요. 유력한 자, 재산이 넉넉해서 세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룻이 시어머니에게 내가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라고 집에 가서 전하니까 시어머니도 그 밭을 절대로 떠나지 말아라고 말씀을 합니다.
룻이 이 보아스 밭에 가서 하루에 일을 해서 얼마만큼 양식을 얻었는가? 보아스의 지켜보는 눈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보아스가 자기 하인들에게 명령을 내려요. 그냥 너희들이 곡식을 쑥쑥 빼갖고 집어 던져 놓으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 이삭 줍는 게 아니에요. 알고 보면 쑥쑥 뽑아서 쑥쑥 뽑아서 던져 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뒤따라가는 룻이 그것을 주워 담는데 하루에 약 이십삼 리터 정도를 수확. 보아스의 엄청난 은혜라는 거죠. 돌봄이에요. 예, 그렇게 하나님이 축복을 했습니다. 나오미가 보아스의 발치 밑에서 잠을 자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둘은 하나가 되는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어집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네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룻, 룻을 말합니다. 룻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야곱의 두 아내와 같이 되게 하시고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자, 보아스가 어떤 인물입니까? 또 나오미의 남편이 어떤 인물입니까? 에브랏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브랏에서 강하게 되는 사람, 유력한 사람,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룻이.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실 성경은 이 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속에 들어가는데 두 여인이 룻기에 등장을 합니다. 룻과 다말. 룻은 이방 여인이었고 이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참 성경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지저분한, 지저분한 족보를 지니고 있는데 그것을 그대로 숨기지 아니하고 밝히고 있죠. 자, 그렇지만 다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킨 육적 혈통 계보 속에서 탄생시킨 계보 속에 들어갔던 여인이기 때문에 다말이 유다에게서 나오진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게 해달라고 축복을 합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고 그리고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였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기업을 무르게 했다는 거죠. 이 아이, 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자, 그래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누굽니까? 오벳이에요. 오벳. 그러면 이 오벳이 누군가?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다윗의 할아버지. 그러니까 우리가 오벳 그러면 잘 모르지만, 아, 다윗의 할아버지다 그러면 아, 정말 유명한 할아버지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생명이 끊겼을 텐데 생명을 이어주는 그러한 인물이 되었고, 내 노년의 봉양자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그러면은 이 아이를 오벳을 키웠는가? 성경은 룻이 키웠다고 말씀을 하지 않고 나오미가 키웠다고 말씀을 해요. 그래서 그 아기를 나오미가 받아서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 오벳을 누가 낳았는가? 룻이 분명히 낳았는데 사람들은 나오미가 낳았다고 그렇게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던 룻의 인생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여인은 효녀 며느리였을 뿐만 아니라 근면한 며느리요, 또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던 그러한 인물로서 하나님의 자손인 보아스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의 계보를 이루는 세 여인 가운데 한 여인으로서 어엿하게 족보 속을 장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오르바처럼 세상 신을 따라갈 것인가, 룻처럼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서 하나님의 나라를 갈 것인가 하는 기로에 섰을 때 우리는 어버이 주일을 만날, 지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온 가족이 룻이 걸어간 그 길을 걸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올렸지만 여러분 가정 형제들이 몇 명이나 되십니까? 그 형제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우리 가족 내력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버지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해서 천국에 가 계시고, 막내 누나를 복음을 전해서 천국에 가 계시고, 미쳐버린 누나를 전도해서 천국에 가 있고, 하나밖에 없는 형을 원자력병원에 암 환자가 되어서 수술을 들어가는데, 우리 교회는 암 환자가 암 수술을 받고 나오자마자 예수 믿었던 두 인물이 있어요. 여기에 맨 앞자리에 계신 우리 손동훈 장로님이세요. 다 힘들고 어려운 수술을 받아서 살지 죽을지 몰랐어요. 그런데 수술대에서 나오셔서 아버지 집을 찾아서 믿음을 갖고 장로님이 되셔서 우리 교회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시고, 정말 더럽고 지저분한 것은 손으로 다 만지시면서 헌신을 했던 분이 우리 손동훈 장로님이라고 나는 믿습니다. 이래서 암 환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위대한 일꾼이 되셨어요. 나의 형님은 나의 친형이지만 그런 인물이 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부끄러운 복음을 믿고 그래도 그가 마지막에 천국을 갔다는 사실이. 내 형님도 이제 암 환자로서 수술을 받고 나와서 우리 교회에 나왔어요. 동생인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세례받고 마지막 천국을 갈 때 내가 우리 형님께 질문을 합니다. 형님, 예수님께서 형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까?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형님께서 믿습니까? 그러니까 말을 못하니까요. 고개를 약간 끄덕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에 질문이 뭐냐? 하나님께서 형님을 지금 데리고 가시는데 천국에 갈 줄로 믿습니까? 그러니까 고개를 끄덕여요. 그리고 그는 조금 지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이 예수 믿고 온 가족을 예수 믿게 하는 것, 이게 소중해요. 내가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내 핏줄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낳은 핏줄이라고 하는 육남매 가운데 세 사람 남아있는데 우리 누나 둘 분이 있는데요.
이분들 가운데 목포에 사시는 누나 한 분은 예수님을 믿어요. 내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누나, 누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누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살아나셨는데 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고 그러니까 예수님 믿었겠습니까? 안 믿었겠습니까? 안 믿더라고요. 아, 그런데 어느 날 나에게 전화가 왔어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동생, 네? 교회 잘 때? 뭘 잘 되긴 잘 돼요. 누나가 예수님을 믿어야 잘 되지. 그러면 믿어볼까? 그리고 자기 동생 잘 된다고 그 다음 주부터 예수님 믿기 시작했어요. 교회 다녔어요. 자기 집 바로 앞에 교회가 있어요. 자기 집 바로 입구에, 아파트 바로 입구에. 그런데 둘째 누나가 제일 말을 안 들어요. 네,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전에도 말을 안 들어요. 그래 이제는 허리 수술도 하시고 다리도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예. 그래서 제가 지난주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식품, 건강을 아주 얻을 수 있는 식품, 제가 식품을 한 두 개 사서 보내드렸어요. 한 삼 개월. 그런데 그랬어요. 앞으로 또 한 삼 개월치만 더 사드리면 허리도 낫고 다리도 낫고 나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제가 이걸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 한 가족 한 가족이 누가 예수를 믿든 한 분만 예수 믿으면 가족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름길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막내거든요. 우리, 우리 집에서. 막내가 예수 믿었는데 막둥이가 예수 믿었는데 온 가족을 그래도 구원시켜 가더라니까요. 다. 나는 우리 이곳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다 예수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정말 내 사랑하는 남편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내 남편을 위해서, 사랑하는 내 아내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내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사랑하는 내 동생, 사랑하는 내 형님, 사랑하는 내 친족들 주님 버리지 마시고 룻의 반열 속에 들어오게 하여 주옵소서. 룻은 이방인이지만 시어머니 잘 만나서 시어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의 계보 속에 들어가는 어엿한 여인이 되어서 구원받은 여인이 되었는데, 우리 가족도 이렇게 구원의 반열 속에 들어가는 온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